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신이
영! 입니다. 이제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수시 지원이 이제 앞두고 있잖아요.
라는 겁니다. 그쵸. 어디에 넣어야 내가 대학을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 참 많았을 거예요. 용 또 고민했나요?
저는 거의 수시를 주로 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수시로 찾아봤어요. 수시로 수시 정보를. 이제 여러분들이 내 생기부로 어느 대학, 어느 학과를 진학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익명의 생기부들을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이미 합격한 생기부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마시고 이 생기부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어느 학과, 어느 대학을 지원할 때 좀 참고가 되실 수 있을지 그거를 저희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저희가 또 가지고 있는 저희만의 입시 꿀팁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항상 수시의 척도 기본이 되는 게 뭐죠? 바로 내신이에요. 내 내신으로 어디를 갈 수 있을까? 이거를 항상 여러 막 카페 다 찾아보고 그랬는데 뭔가 정답이 없어요. 어떤 게 그래도 가장 신뢰도가 높은 정보일까? 그걸 한번 고민을 해보다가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학교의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내신이 3.0이다. 그러면은 선배 3.0이신 분이 어느 학교를 지원했고 어느 학교를 합격했는가, 그거 정도는 약간 숙지를 하고 있어야지 본인이 지원을 할 때 기준이 된다거나 어느 정도 보여요.
그렇죠. 그치.
네, 자기 학교를 보면 좋은 게 그 학교마다 특성이란 게 있고 활동들도 결국 뭐 이렇게 물려지기 마련이거든요.
그치. 공통점이 있지.
그래서 수시 지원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주된 고민이 뭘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여기 넣으면 붙을까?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
맞아. 합격 여부가 제일 중요하죠.
그거는 평행세계에 나만 알 수 있어요.
<laughs>
따라서 많은 전형을 찾아봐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내가 그 전형 그리고 그 학교에 적합한 인재인지 학교를 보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입시 박람회도 하고 직접 찾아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디에 적합한 사람인지 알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꼭 들어봐야 돼요.
맞아요.
나 혼자 생각하면 엄청나게 편협해질 수가 있거든요. 다른 사람 이야기도 경청하면서 자기 거를 계속 보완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객관적이라고 하려 해도 결국엔 자기 일이고 자기의 그게 달려 있으니까 객관적일 수가 없어요.
네. 그치까.
그렇지만 제가 이제 수시를 겪으면서 느낀 게 수시에 100%는 없다. 내가 진짜 100%라고 믿는 학교가 있어도 떨어질 수도 있는 게 수시거든요. 하지만 이 수시란 게 여러분의 선택이고 책임도 다 본인이 지는 거기 때문에 불안해할 수 있는 거 이해해요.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11월 중순에 있는 수능이란 모든 수험생들이라면 다 봐야 되는 그런 시험이 있잖아요. 이제 그 시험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야지 좀 대학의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희가 세 분의 생기부를 분석하고 어디에 이분이 어떤 전형으로 어느 과로 더 지원할 수 있을지 얘기를 나눠봅시다.
네.
맨 처음에 딱 눈에 띄는 게 진로 희망이 PD, 교사.
요새는 또 수상이 이렇게 못 적기 때문에 또 이런 상들은 짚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그러니까.
PD나 이런 걸 진로로 잡고 있는데 약간 수상에서 이런 UCC 동영상 부분, 수학 공모전 UCC 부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능하다. 약간 그런 걸 수상만 봐도 알 수 있는 학생인 것 같아요. 자동공진을 보면은 이런 거 보니까 되게 이과임에도 불구하고 인문학적인 소양을 기르기 위해서 약간 노력을 하신 진짜 융합형 인재신데?
그러니까.
성적도 그냥 전 과목이 다 고르게 높아.
오, 진짜네.
그 한문이나 한국사 같은 것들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약간 진짜 융합형 인재로서 최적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만약 이분이 이제 수시를 지원하시게 되면 어느 학과가 어울릴까? 본인의 꿈이 PD잖아요.
그쵸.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미디어, 뭐 언론 관련된 학과가 딱 생각이 나요.
그쵸. 그렇지.
만약에 그냥 그대로 이과 학과 중에 뭘 고른다고 하면은 컴퓨터 학과라고 했어요.
생기부를 살펴봤을 때 아무래도 공대 그리고 이과대 쪽에서 약간 취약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물화생지 이 네 과목에서 그렇게 뚜렷하게 내가 뭔가 연구를 하고 탐구를 했다라는 게 생기부에서 드러나지가 않아요.
어,
아까 말했던 대로 정보대학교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문과 쪽으로 아예 교차 지원하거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이제 이분이 어떤 전형으로 가야 되냐?
이분 내신이 1.3 정도 되시더라고요.
1.3, 고대 미디어가 1.1, 1.1.
컴퓨터학과도 1.1. 이분이 이제 단순히 내신만 가지고 하는 그 교과로 지원하기에는 여기 학과의 내신 컷이 너무 높아가지고 약간 어려울 것 같아요.
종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최종 평균이 1.57, 뭐 1.55 정도로 굉장히 널널해지는데, 그래서 저는 이분 학종으로 가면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분 한번 봅시다.
네. 보자마자 딱 이과인 게 딱 느껴져요.
공대 수학 경시대회에서 일단 상을 꾸준하게 타셨어.
그리고 이분 딱 진로를 보더라도 딱 항공우주공학자, 생명공학자 이렇게 공학에 본인이 공학에 관심이 많아요, 일단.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등급을 봤는데 막 한국사 7등급, 일본어 한문 이제 3등급.
그쵸, 그쵸.
그러니까 주요 과목이라고 생각 안 하시는 과목들에서는 이제 약간 좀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나하나 신경 써서 쓰진 않았지만 성적이나 공부 자체나 좀 우수한 학생이다. 그리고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 좀 잘 돼 있어요. 물리, 지구과학 이쪽에서 굉장히 두각을 보이는 학생이거든요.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물리에 워낙 그 관심이 많고 본인이 재능이 있는 거를 내신으로든 이제 서류로든 나오기 때문에 공대 쪽을 한번 지원해보는 게 어때요?
공대 쪽을 한번 보고 한번 지원해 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계속해서 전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교과에 대해서 내신 산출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또 그게 중요하거든요.
네.
몇 학년이 중요한지, 주로 3학년이 중요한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뭐 고대식 내신, 연대식 내신, 뭐 어디식 내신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게 달라요.
그래서 20, 40, 40이죠. 2, 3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조금 더 높은 기준을 제시한다.
어.
근데 이분은 뭐다?
3학년 때 올일이다.
딱 이분을 위한 전형이 아닌가.
<laughs> 유리할 수는 있다. 유리할 수 있다.
종합으로 가면은 이분도 약간 어필할 수 있는 게 일단 내신이 높고 시작을 하니까 거기서 좀 더 경쟁자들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고,
그러나 나보다 내신은 조금 별로지만 스펙 부분에서 막 이과적인 거를 막 공대적인 막 그런 거를 엄청나게 많이 활동을 하신 분이 막 오셨다 라고 하면 살짝 밀릴 수는 있으나 내신 기준을 좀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다.
엄청나게. 마지막 학생을 보겠습니다.
네.
이분은 딱 보자마자 반장을 많이 해가지고 약간 <laughs> 리더십 있는 인재다, 그게 딱 느껴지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내신이 낮은 편에 속하고 수상 같은 것도 좀 적어요. 그렇지만 봉사를 일단 너무 많이 하셨어요. 인데다가 이제 진로 희망사항을 보면은 뚜렷해요.
임대다가
1, 2, 4학년 다 똑같이 방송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뚜렷해. 그러니까 본인의 꿈을 생각해 봤을 때는 언론홍보영상학부, 미디어학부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근데 책 같은 걸 봤을 때 사회학적인 거를 또 많이 읽었더라고요.
미디어학과. 네.
봉사 같은 것도 엄청나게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과 연계해서 사회학과? 아니면 사회복지학과?
그런 학과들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어울려요. 이런 내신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종합, 교과에서는 두각을 나타내기 힘들기 때문에 논술 전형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어렵죠.
수시에서. 또 언어 쪽에도 특기자 전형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많은 활동을 했거나 뛰어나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전형에도 지원을 해볼 수 있겠죠. 논술을 지원을 해본다라고 하면 본인이 간당간당하게 못 미치는 그런 수능 성적을 가지고 있다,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학생이 논술을 함께 병행하면서 한번 정시를 노려보는 것, 이 두 개를 함께 병행하는 게 더 가장 바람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학생에게. 오늘 이제 이렇게 컨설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컨설팅을 하기에는 좀 모자란 게 아무래도 있었을 거예요.
네.
또 연고대 그 안에 있는 전형에서밖에 살펴볼 수 없었다라는 점에서 정말 그 폭을 넓혀서 일반화하기에는 많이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저희가 연고대를 준비한 학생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런 쪽에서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좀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연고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본인의 수시 지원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이제 취사 선택하셔서 좀 얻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본인이 이제 교과다, 종합이다, 논술이다 이런 것들을 잘 지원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시뮬레이션을 해봤잖아요.
네.
어찌 보면 하나의 시뮬레이션이었는데 여러분들도 자기가 어떻게 어디에 들어갈까 해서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셨길 빕니다.
여러분 모두 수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